아! 아! 머리가 너무 상했어요. 상해도 너무 상했어. 살찌기로 작정하고 먹는 연어 샌드위치. 요런 상추들 뿅! <laughs> 으, 졸려. 저는 편집을 저렇게 하다가 제 머리를 말리고 밥도 먹고 촬영도 하려고 머리를 말리려고요. 이렇게 촬영도 다 세팅해놨어요. 아, 근데 발에 쥐가 났어. 아, 아, 잠깐만. 아니야, 난 걸을 수 있다. 난 걸을 수 있다. 나는 걸을 수 있다. 영영. 아, 아, 아! 네. 아, 아. 머리를 말리기 전에 오일. 머리가 너무 상했어요. 상해도 너무 상했어. 머리를 말려줍니다. 한 중간쯤 말랐을 때 머리 끝이 좀 촉촉해요. 이 안쪽이랑. 그 부분을 오일로 한 번 더, 오일을 좀 더 둘러주는 편이에요. 여기는 더 많은 열을 가해서 더 오래 말려줘야 되는 부분인 거니까 고수의 개똥 논리로 그렇게 관리해줍니다. 그 다음에 엄마 머리카락이 복실복실하게 있어서 조금 보여드리기 조금 그런 헤어롤으로 이렇게 나머지는 롤과 고데기로.
짠! 이렇게 드라이가 끝났습니다. 끝! 그 다음에 밥을 먹어줘야죠. 오늘은 진짜 또 맛있는 걸 해먹을 겁니다. 살찌기로 작정하고 먹는 연어 샌드위치. 자! 살찔 작정하고 먹는 연어 샌드위치. 재료는요, 제가 어제 이거 만들려고 숨겨놓은 상추 같은 채소 쪼가리들, 연어! 훈제 연어, 갈릭 마요네즈, 크림 치즈. 끝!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이 연어가 녹았느냐 안 녹았느냐. 제가 어제도 해먹었는데
Let it go, let it go.
어떡하지? 전자레인지 한번 해동을 한번 해봐. 천천히 한번 돌려보도록 하지요. 안에 이렇게 소스도 들어있고요. 얘는 노브랜드 제품인데 맛도 그냥 뭐 비리고 이런 거 전혀 없이 훈제라서 먹을만 하고요. 가격도 되게 저렴했어요. 한 육천 원? 육천 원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연어를 육천 원에? 하고 가져왔는데 뭐야, 벌써 끝났어. 네, 아직 안 녹았어요. 너무 저렴하다 싶어서 솔직히 연어 큰 거 사기에도 되게 부담스럽잖아요, 마트에서. 그리고 막 만 얼마 하고 이러니까 그냥 뭐 양은 그렇게 넉넉치 않더라도 그냥 혼자 먹기엔 충분한 양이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사왔죠. 백팔십 그램짜리입니다. 괜찮아요. 노브랜드 연어. 진짜 맛있어요. 어, 녹긴 녹았는데 겉에가 익었어. 안 돼! 초벌 구이를 했네요. 다 녹았는데 겉에가 조금 익었어요. 허! 오늘은 재료만 어렵다 뿐이지 그냥 만들면 됩니다. 저희 집 가족들이 빵을 좋아하긴 하는데 베이글 잘 안 먹거든요? 그래서 베이글은 거의 저만 먹으려고 사놓는데 아, 꼭 제가 먹으려고 사놓으면 다 먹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다섯 개인가 들어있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두 개가 되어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너무 어이가 없어서 빨리 재빠르게 이걸 만들어 먹었습니다. 얘네는 살짝 구워줍니다. 이렇게 저는 좀 작아서 그냥 얘도 조금 익혀지라고 두 개 같이 올려놔요. 완전 약불에 익혀줍니다. 적당히 그냥 저는 말랑해질 정도만 굽는 편이에요. 저는 연어를 정말 정말로 사랑합니다. 이 세상에 연어, 연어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연어를 이렇게 갈라서 한 놈씩 정렬을 시키도록 할게요. 어제도 진짜 듬뿍 넣어서 만들어 먹었거든요. 너무 맛있었어요. 음, 맛있어. 음. 짠! 요렇게 다섯 피스 만들어주고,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꼭 이마트 노브랜드 연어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연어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이어서 뭐 하루에 한 끼 정도는 연어로 만든 뭐 샌드위치라던가 연어로 만든 뭐 샐러드 같은 거를 드시고 싶은 분들은 나름대로 부담 없는 가격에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킵해둔 상추는 짠! 이렇게 엄청 싱싱하고 아작아작 씹히는 그런 상추인데요. 이거를 상추들이랑 같이 뽑아왔다고 엄마가 가져왔는데 제가 어제 이걸로 샌드위치 만들어 보-, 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식감도 좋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봉지에 따로 담아놨는데 이렇게 생긴 상추의 이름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저도 정말 궁금합니다. 아무튼 이 상추를 넣으면 진짜 맛있어요. 근데 진짜 나름대로 이렇게 소스도 있어가지고 좀 엄청 감동 먹었다는. 소스까지 사실 기대한 건 아닌데. 저는 딸기 크림치즈가 있어서 딸기 크림치즈를 쓰는데 그냥 크림치즈도 상관없고 마늘 크림치즈도 상관없고 뭐 파인애플 크림치즈도 상관없어요. 그냥 어떤 크림치즈든 상관없어요. 그리고 또 그냥 마요네즈도 상관없고 여기 안에 들어있던 이 훈제연어 소스 있죠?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그 연어 찍어 먹는 그 소스 같은데 이 소스를 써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집에 이게 있어서 이걸 쓰도록 할게요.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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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그리고 이런 스푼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재료 엄청 간단하죠 진짜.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건 진짜 오늘은 좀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아니지만 진짜 후회 안 함. 먹으면 계속 만들어 먹고 싶을걸요? 저에게 약간 특식 같은 느낌? 저도 갈릭 마요 어떤 맛일까 되게 궁금해서 사본 건데 그냥 약간 시큼함도 있으면서 좀 그런 감칠맛도 있고 머스타드 소스랑 마요네즈랑 섞은 것 같은 그런 맛이 나요. 가급적이면 아주 듬뿍 뿌려주고요. 왜냐면 이 안에 베이글으로 다 들어가서 이 정도 듬뿍 뿌리는 거는 괜찮아요. 그리고 막, 아, 블루베리 베이글에 막 딸기에 마요네즈 막 뭐냐고 조합 이상할 것 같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냥 아무거나 넣어도 맛있어요. 왜냐? 훈제 연어니까. 잔뜩 발라줍니다. 잔뜩. 소스는 잔뜩. <laughs> 연어를 올려줍니다. 살짝 익은 놈부터 올려줘야겠어요. 익은 놈. 살짝 익은 놈. 좀 많이 익은 놈. 이렇게. 연어도 그냥 이쁘게 안 올려도 돼요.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이렇게 접어서 겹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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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듬뿍 듬뿍 듬뿍! 무조건 듬뿍. 연어는 이렇게 막 접을 수도 있으니까 그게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요런 상추들 예쁘게 올려줍니다. 그냥 고기 싸먹는 그 상추? 약간 쌉싸름한 맛 나는 거 그거 올려줘도 되고요. 아무거나 올려줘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채소를 올리시면 됩니다. 저는 이 씹는 맛이랑 그 상큼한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채소도 듬뿍듬뿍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대망의 크림치즈를 발라주는 것이죠. 엄청 많이 발라줄 거예요. 저희 집은 빵을 많이 자주 안 사와가지고 이런 거 오래 두고 먹으면 썩거든요. 그래서 그냥 완전 이렇게 덕지덕지. 사 먹는 거 아니니까 이렇게 퍼서 덕지덕지. 이거 막 꿈에 그리던 그 크림치즈 바르는 모습. 꿈에 그리던 광고 보면은 이렇게 막 겹쳐서 이렇게 막 바르잖아요. 엄청 비싼데 크림치즈. 우리도 한 번쯤은 그렇게 발라 먹어봅시다. 뭐 아깝다고 아낍니까? 그냥 팍팍 싸서 먹읍시다잉. 꿈에 그리던 크림치즈 바른 모양새 아닌가요? 다음에 초간단 덮어줍니다. 착! 그럼 전 살짝 뒷정리를 좀 하고 올게요.
슈두루두두두 두루두두두. 뿅! <laughs> 연어 베이글 샌드위치를 완성을 했습니다. 완전 맛있겠죠? 이렇게 먹어야 맛있겠다. 짠. 이렇게 들고. 아! 음! 맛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연어나 소스나 이런 것들보다 이, 이 힘 있는 상추, 힘 있는 채소가 진짜 신의 한 수예요. 씹는 맛이 있어요. 아삭아삭. 음, 음, 맛있다. 이 느끼함을 잡아주는 갈릭 마요 소스와 맛을 더 부드럽게 해주는 크림치즈, 그리고 약간의 상큼함? 거기다 이 연어의 훈제향이 이 샌드위치를 정말 고급스럽게 만들어요. 이 빵은 또 쫄깃하기까지. 음. 한입 하실래예? 한 샌드위치 하실래예? 이 크림치즈의 역할이 뭐냐면요, 달콤한 맛을 줘요. 달콤한 맛. 음. 벌써 반밖에 안 남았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샌드위치 한입 하실래예? 네, 한입 하겠습니다. 음. 근데 사실상 샌드위치의 장점이자 특징이 뭐냐면 내가 먹고 싶은 거 아무거나 넣어서 새로운 조합을 만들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 이 조합 아니더라도 맛있는 조합으로 베이글 샌드위치 만들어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솔직히 재료가 다 <laughs> 맛있으면 어떻게 넣어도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실패할 수 없는 조합이었긴 하죠. 음! 음, 이거밖에 안 남았어. 한 입밖에 안 남았어. 아. 음.
맛있었어. 사라졌어. 어디 갔대? <laughs> 음. 여러분들도 맛있게 보셨죠? 꼭 만들어 먹어보세요. 꼭. 제가 어제 만들어 먹을 때도 한 다섯 피스 정도 넣고 만든 것 같은데 그 정도면 진짜 푸짐하게 올라간 거거든요. 그렇게 한 두 번 정도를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냉동실에 한 박스가 더 있기 때문에 언젠가 또 만들어 먹을 수 있겠죠? 행복하다. 그럼 저는 설거지를 하고 오겠습니다. 난 피 줄줄 나오는 게 좋은데.
그럼 나 이거 먹어.
뭐가 다른 거야?
이거, 이거.
알겠어.
그렇게 나와.
이거?
응.
피 줄줄 나와?
그게 바닥 구우면 맛이 없어.
음.
푸석푸석.
맛있는데? 음. 음. 약간 근데 이게 소고기 같지 않고 간 같아, 간. 그치? 허파. 응.
음.
샴푸제야.
아, 왜 감추네.
음.